우리 오늘 간다 간다 노래를 불러볼 거야. 그런데 주영아, 우리 자동차는 어떻게 움직이지?
부릉부릉.
아, 그래 그래 부릉부릉부릉. 그러면 비행기는 어떻게 운할까? 어떻게 또 슈 이렇게?
슈.
그럼 기차는?
칙칙폭폭.
칙칙폭폭 이렇게. 그러면 우리 간다 간다 노래를 부르면서 여기 가사판에다가 주희가 조금 전에 색종이로 기차랑 비행기랑 자동차 접었잖아.
응.
그것을 여기 내 옆에다 한번 붙여볼게. 알겠지? 그럼 노래 한번 불러보자.
네.
그리고 율동도 해. 우리 오늘 조금 전에 표현했던 거 해가지고. 알겠지?
네.
자,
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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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
할까? 시작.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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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목길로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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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넓은 길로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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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띠빵빵 랄랄랄라 자동차 자동차 붙여볼까? 여기에 됐어. 구름 위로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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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늘 높이 랄랄랄라 비행기 비행기도 붙여볼까? 여기다 붙여보자. 자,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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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을 건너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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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을 지나 랄랄랄라 기차 기차도 한번 붙여볼까? 자, 됐다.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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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넓은 길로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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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띠빵빵 랄랄랄라 자동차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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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붕 위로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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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름 위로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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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늘 높이 랄랄랄라 비행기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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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산을 넘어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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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을 건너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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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을 지나 랄랄랄라 기차. 너무 잘해. 지영이가 조금 전에 이 블럭으로 기차를 만들었잖아. 그치? 그럼 이 기차에다가 태워줄 친구들을 데리고 오라고 했는데 이렇게 많은 친구를 데리고 왔다, 지영이가. 그치? 그럼 이 친구들 여기다 태워.
네.
기관사는 누구로 정할까? 운전하는 아, 여기다 공룡? 그렇지. 그러면 공룡을 태워주고 또 다른 친구를 태워주자. 이렇게 따라서 또 처음에 어떤 친구를 태워줄까?
음, 해요.
아, 이 친구들 또, 또 누구 태워줄까?
응.
저기 또 비행기 태워주자.
후루룩.
간다. 자, 간다. 슈! 자, 나간다, 간다, 간다. 길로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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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넓은 길로 슈! 도착했습니다. 애기 내려주자. 뽀로로도 내리고. 자, 됐다. 슈! 또 누구 태워줄까? 자, 또 태워주자. 자, 간다. 슈!
도착했습니다. 내려주자, 이제. 자, 또 슈! 또 누구 태워줄까?
어.
자, 여기서. 자, 간다. 슈! 자, 내려줬다. 그치?
마지막.
그 지영아, 우리 오늘 재밌었어요?
네.
그럼 또 다음에도 또 엄마랑 또 신나게 또 놀자, 알겠지?
네.
네.